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262호 제9면 기사입니다. 윤화섭 안산시장 발달장애 학생 모두가 꿈을 찾아 밝은 미래를 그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 발달장애 학생 모두가 꿈을 찾아 밝은 미래를 그려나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윤화섭 안산시장은 지난달 30일 상록구 본오동 소재 발달장애인 방과후 활동센터를 찾아 발달장애 학생을 대상으로 진행된 꿈 프로젝트 프로그램에 참여해 학생들을 격려했다. 장애인 미디어인권협회 안산지회가 운영하는 방과후 활동센터 함께 꿈꾸는 세상은 지난해 8월부터 20여 명의 종사자들이 발달장애 중 고등학생 38명을 돌보고 있다. 이날 진행된 프로그램은 이들의 진로를 찾는 프로그램 꿈 심은대, 꿈 난다가 진행돼 5명의 학생이 자신들의 꿈을 발표하고 꿈을 적은 종이를 타임캡슐에 봉인하는 시간이 마련됐다. 윤화섭 시장은 학생 한 명 한 명과 눈을 맞추며 인사를 한 뒤 학생들이 꿈을 이뤄내기를 적극 기원하며 응원했다. 학생들은 저마다 바리스타, 경찰관 등의 꿈을 발표하며 윤화섭 시장과 기념 촬영을 하기도 했다. 프로그램에 참석한 한 학생의 아버지는 안산시에서 센터 운영을 신경 써줘 자녀 양육에 큰 도움을 받고 있다며 시민 목소리를 적극 귀담아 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발달장애인 등 소외계층에 많은 관심을 바란다고 말했다. 윤화섭 시장은 발달장애 분야에는 무엇보다 우선으로 복지서비스를 제공해야 한다며 장애인이 역경을 극복하는 게 목표가 아니라 다양한 복지서비스를 발판으로 꿈을 찾아 밝은 미래를 그리는 살맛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다. 한편 시는 발달장애인의 복지를 위해 발달장애인 활동서비스 시범사업 참여, 경기도 내 최초 발달장애인 실종예방 안전단말기 보급 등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 안산시 헬로윈 데이 코로나19 확산 철저 대비. 안산시 시장 윤화섭는 헬로윈 주말 동안 잠재적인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19, 코로나19 확산 예방을 위한 대비를 철저히 추진하는 한편 긴장을 늦추지 않고 분야별 방역 및 점검 활동을 강화하고 있다고 4일 밝혔다. 시는 지난 헬로윈 데이 주간 동안 이태원 클럽발 집단 감염과 같은 사례가 재발하지 않도록 주요 상업 밀집지역 20개소의 모임자제 현수막을 집중적으로 내거는 등 예방활동에 나섰다. 이어 지난달 29일부터 이달 1일까지 시청 4개 반 8명, 양구청 9개 반 26명 등 모두 13개 반 34명으로 구성된 점검반을 관내 클럽, 유흥주점 등 고위험시설 및 일반 음식점 등 315개소의 야간 방문해 핵심 방역수칙 준수 이행 상태를 점검했다. 특히 지난달 30에서 31일에는 시도 경찰 등 40명으로 합동점검반을 구성해 클럽 등 고위험시설 598개소에 대해 출입자 명부 작성, 테이블 간 거리 준수 등 방역수칙 이행 여부를 점검한 바 있다. 아울러 시는 지난달 12일부터 이달 2일까지 공무원 42명, 경찰 8명 등 모두 50명을 투입해 유흥주점, 단란주점, 감성주점, 뷔페 등 고위험시설 251개소에 대한 집합 제한 조치에 따른 방역 이행 실태도 점검했다. 시는 이달 30일까지 점검반을 구성해 150 이상 주점 등 야간 음식점 80개소에 주 2회씩 방문해 방역수칙 홍보물을 배부하고 이행 여부 점검도 실시한다. 이 밖에도 이달 23일까지 장애인 복지시설 45개소를 불시 방문해 출입자 관리 상태, 시설 이용자 주 1회 이상 감염관리 정기교육, 이용자 간 충분한 간격, 1.5m, 간격 확보, 수시 환기 등 방역수칙 준수 여부를 점검한다.
시는 시 홈페이지, 전광판, SNS, 현수막 등 온 오프라인을 통해 코로나19 대응 홍보를 지속적으로 실시하고 있으며 특히 가두방송 차량 6대를 투입해 전철역사, 산업단지, 다중밀집지역 등 시간대별 유동인구가 많은 곳을 순회하며 마스크 착용 생활화, 거리두기 등 방역수칙 준수 사항을 집중적으로 홍보하고 있다. 시 관계자는 이달 7일 거리두기 개편을 앞두고 수도권을 중심으로 진행 중인 코로나19 집단 감염의 불씨가 잡히지 않고 있어 불안한 상황이라며 코로나19 확산 방지에 총력을 기울이는 만큼 시민 여러분께서도 가을철 단체 산행을 자제하고 가족과 집 근처에서 가을 여유를 즐기길 바란다고 말했다. 안산시 안산시 자원봉사센터 김치 밑반찬 나눔. 안산시 시장 윤화섭는 안산시 자원봉사센터 이사장 홍희성와 함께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이웃의 김치 665통과 정성 가득한 밑반찬 3종, 계란장조림, 고추멸치볶음, 어묵볶음 665세트를 전달했다고 6일 밝혔다. 전날 진행된 김장 밑반찬 나눔 활동은 코로나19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 김장과 밑반찬을 완제품으로 준비해 대면 접촉을 최소화하고 철저한 방역 조치를 실시해 드라이브 스루 형식으로 관내 기관과 가정에 안전하게 전달했다. 이번 행사는 코로나19로 모두가 어려움을 겪는 가운데 이웃사랑의 뜻이 가득한 LS 오토모티브 테크놀로지스, 농협중앙회 안산지부, 서울우유협동조합 안산공장, 일신화학공업주식회사, 에스캠텍, 코레일 안산지구봉사회, 한국가스기술공사 경기지사의 후원과 경기도자원봉사센터 공모사업지원금 등으로 마련됐다. 특히 매주 수 목요일 상록수역과 글로벌 다문화센터에서 진행하는 무료급식을 후원하고 있는 이북기업은행의 후원으로 밑반찬 3종 도 함께 전달했다. 윤화섭 안산시장은 코로나19로 모두가 힘겨운 시기를 보내고 있지만 깊어지는 가을 속에 한뜻으로 마음을 모아 이웃을 위해 애쓰는 자원봉사자와 기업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한다며 앞으로도 지역사회의 따뜻한 관심과 애정을 부탁드린다고 밀했다. 안성시 장애인복지관 주간보호 장애아재활치료센터 민간위탁 운영법인 모집. 안성시는 현재 직영으로 운영 중인 장애인복지관과 올해 말로 위탁기간이 종료되는 장애인 주간보호시설, 장애아재활치료교육센터를 장애인복지사업 수행 경험과 역량을 갖춘 전문기관에 위탁하여 운영하고자 운영법인을 모집한다고 밝혔다. 신청 자격은 신청일 현재 법인 소재지를 경기도에 두고 있는 사회복지법인 또는 비영리법인이며 위탁기간은 2021년부터 2025년까지 5년이다. 위탁 내용과 신청서 및 제출 서류는 안성시 홈페이지 안성소식시정정보고시공고에서 확인 가능하며 신청기간은 오는 19일부터 23일까지 3일간이다. 시 관계자는 장애인복지관 등 시설을 민간 전문법인에 위탁하여 운영함으로써 전문성을 높이고 프로그램의 질적 향상을 도모하며 나아가 장애인들의 종합적 재활 및 자립기반 구축에 기여할 것이라고 말했다. 한편 안성시 베티로 1097에 위치하고 있는 안성시 장애인복지관은 연면적 1554의 3층 규모로 1층은 주간보호시설, 직업적응훈련실, 물리운동치료실, 정보화교실, 프로그램실, 체력단련실이 있으며 2층에는 장애아재활치료실, 사무실, 프로그램실, 아동휴게실, 보호자 대기실이 있고 3층은 기계실과 창고, 물탱크실로 구성되어 있다. 모집 공고 등 기타 문의사항은 안성시 장애인복지관 장애인복지관 운영팀, 지역번호 031-678-5873으로 하면 된다. 안양시 제7회 안양시 기부의 날 행사.
제7회 안양시 기부의 날 행사가 지난 3일 매서운 추위 속 시청 앞 광장에서 벌어졌다. 슬로건 함께하는 기부 행복한 안양답게 쌀쌀해진 날씨에도 온정은 멈추지 않았다. 안양시는 기부주간 10, 19, 11, 6 이 시작됐던 지난달 19일부터 기부의 날 행사가 열린 3일까지 108명이 참여해 1억 3,956만 8천 원이 답지했다고 4일 밝혔다. 일반 시민은 물론 기업인, 사회단체 등 다양한 계층이 참여했다. 안양시와 안양시 지역사회보장협의체 경기사회복지공동모금회가 공동 주관한 이날 행사에서 기부문화 확산에 기여한 11명의 기부유공자와 나눔문화 공모작 수상자가 최대호 시장으로부터 표창장을 수여받았다. 특히 TV방송 프로 보이스트롯에서 우승, 안양시 홍보대사가 된 박세욱의 축하공연 속에 현장 모금 행사가 꾸며지기도 했다. 이 상황은 유튜브로 생중계되면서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통한 온라인 모금 역할도 해냈다. 공직자들도 뜻을 함께하고자 아이캔 나눔캔 물품 기부와 구내식당 점심 한 끼 식비 금액을 기부하는 행복한 끼에 참여하며 기부에 동참했다. 사진 첨부. 기부된 성금과 물품은 중증난치질환으로 어려움을 겪는 가정과 독거 어르신 따뜻한 겨울나기 등 어려운 이웃돕기 사업에 쓰일 예정이다. 제7회 안양시 기부의 날 기념행사는 다른 해와 달리 특색 있게 꾸며졌다. 기부주간 10.19 물결표 사인 11.6 세주을 정하여 범계역, 안양역 등 4개소에서 기부 릴레이 모금 사업 진행, 홍보 핫스팟 이벤트 등 시민들과 함께하는 것이 포인트다. 또한 박효선 한국화 작가의 그림 및 캘리그라피 재능기부, 안양시 홍보대사 박세욱의 재능기부 공연은 행사의 의미를 더욱 흐뭇하게 했다. 최은숙 경기사회복지공동모금회 사무처장은 유일하게 안양시가 기부의 날을 제정한 것에 찬사를 보낸다. 선도적 나눔 문화 확산에 안양시와 손잡겠다. 고 말했다. 최대호 안양시장은 함께하는 기부, 행복한 안양이라는 슬로건처럼 어려운 상황이지만 기부의 날 행사를 통해 나눔을 함께하고자 하는 한 분 한 분의 따뜻한 마음이 모여 행복한 안양을 만들 것이라 믿으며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린다고 전했다. 한편 안양시 기부의 날은 고 전재준 당시 삼정펄프 회장이 300억 원에 달하는 본인 소유 삼덕제지 부지를 안양시에 기증한 날인 11월 3일을 기념해 제정됐다.